안녕하세요.
어떻게 깎을 수가 있어, 저걸.
이게 왜 깎냐, 사장님?
그렇게 그 미친놈들이 매급식 국민들, 저 시민들 혈세.
원래 이런, 이런 때는 안 깎잖아.
아, 아, 지금 풀 깎을 때가 아니라.
풀도 안 따라고. 아,
근데 내가 살살 물어본 게,
예.
예.
이 공사 다른 놈 얘기가 예산이 뭐, 몇, 몇억 남았대, 그 문화재 그.
남아다 그랬 이게 그러면 사임 추정이 어느 공사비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아이고, 내가 볼 때 한 천만 원 넘을 것 같다.
아, 수의계약으로.
예, 근데 나한테는 그 사백만 원 하기로 해갖고, 지금 세 번, 네 번째 깎은 게 이제 육백만 원 받기로, 육백만 원에서 손내라.
음, 예. 예. 그럼 사장님이 마지막으로 깎은 지가 언제입니까? 추석 전에?
아니, 요, 나는 이제 지금 하는 거라.
그러면,
아니, 천만짜리 공사를 사백만에 받기로 하고 했다, 이 말이에요?
아니, 우리끼리 말해. 내 속으로 그래. 확실한 거 모르는데 그렇다고.
어. 그럼 사장님은, 그 사장님도 사비하고 깎을 일 없는데 사장님도 깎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런 게 있으면.
아, 이상하고, 또 이런 해서 좋은데, 돈이 남아도 좋습니다.
예. 내가 이제 그 이주한테 뭐라고 했냐면,
예산이 좀 남아도 하는가 봐. 그래, 쓰기는 써야 되고.
응, 그래서 아니, 일하는 거, 이래서 난 돈을 벌면 좋은데, 이게 아니다.
예, 그렇지.
이거, 이거, 하, 하, 사람들이 불어 있고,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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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예산 낭비다. 딴 데 써야 되지, 차라리. 어. 어. 그, 담당자, 과장은 박동수고, 담당은, 담당 계장 이름 몰라요.
응. 게, 게장 몰라.
어, 담당은.
담당, 담당도 모르고.
그,
우리하고는 안 통, 안 통이야.
매나 그 사 층 있잖아요. 본청 사 층에. 군수 본청.
이거 내가 볼 때 문화재에서.
맞아요.
그, 근데 보셔줘. 이제 여기까지도 괜찮은데, 이거 몇십 년 묵었잖아.
예.
이런 걸 해야지 그래. 이걸 뭐하러 깎아. 다 깎은 걸 지금 네 번째 깎아. 그러면 내가 그래서 빨리 좀 사람 좀 보내라고 그러고
아니, 여름에는 깎는데, 그럼 이런데 풀도 안 나는데 왜 깎는 거야?
필요가 없다니까.
어.
깎았어. 그러면 깎은 걸 또 깎으니까. 그럼 미친놈들이지. 여름이 아니라 다.
여기, 언, 어, 뭐, 오늘 깎았어요, 오늘 여기는?
예?
언제 깎았네, 여기는?
어제.
어제?
아니, 이렇게, 이런 걸 또 깎으라면 이제 매급씨 와서, 어, 그 매급씨 깎, 매급씨 와서 일하고 있는 거라.
아, 깎으라 했다, 이 말이에요?
근데 깎아놓은 풀도 어디가 있어요?
그, 거기서 여기 있죠, 저요.
좀 깎을만 하네. 이거는 아니다요.
아, 이, 에이, 아니, 이거, 이건.
이게 전에 못 깎았는 걸 깎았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다요.
이거 봐요. 이거 말, 말뚝 있잖아. 사십일 번.
어.
이거, 이거 봐. 이게, 이런 걸 해야지. 어, 이거 여기도 있잖아.
그렇지.
이거 안 봤지, 아까? 덜 봤죠?
봐, 이거 사십 분.
아, 이런 거, 이런 거.
이, 이런 걸, 그래, 몰라.
맞네. 이거 사진 좀 찍어. 이런 고분들을 좀 해놨네. 고분으로 해놨는데 안 닦아놨잖아.
응, 이걸 해야지, 그래, 이걸 하려면.
글쎄요.
어. 이런 제철을 해야 되는데 이걸 안 하네.
그, 시, 시장 저 새끼 죽여, 제가 아직
음. 폼을 다 박아놨잖아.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상했다니까요. 그 표말이 있는데 얘는 지금 한 개도 안 하고.
어, 어, 맞네.
이걸 해야 돼, 이거를. 이거, 이걸 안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맞네, 맞네.
이거, 이거 내가 했어.
이거 다 정리해야 돼. 내일 그래서 불러가 이걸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이거 맥없이 이걸 깎으래, 자꾸.
그러면. 이것도 얼마 전에 깎았네, 보니까.
이걸 뭘 닦아가요?
며칠 안 됐네.
어, 이거 이제 내가 깎았어.
어.
깎을 게 뭐 있어요? 아, 이걸 깎아놓는 거고.
나무는, 나무 있는데.
저, 저 나무 있잖아. 이, 이, 이거는 해야 돼.
그, 저기, 작업을 어디 하라 그러던데요?
내일, 이거 그냥 가라.
이거를?
이 매급지 와서 이제 섰으면 이제, 아니야, 예.
아니, 내일 이걸 하겠지, 문제는. 아니, 내일 보면 알겠네.
작업, 작업 저 지시서 그런 거 있는가요?
예?
작업 지시서.
없어, 그런 거. 아무것도 그냥.
말로. 이, 이 좀 찍어봐, 번호하고. 찍어놔봐.
그래, 이거 되겠습니까? 이런 걸 해야지.
이, 이, 이런 쪽으로. 같이, 이거, 이거 저거하고 같이 나오도록 여기서 찍어야 되겠다.
일단 저 앞에 가서.
여기서 절로 폰말 나오도 해가.
그, 그, 과장 그 새끼도 모르고 담당 군, 그,
저것도 그래, 맞네. 저런 이 기름발 다 찍어야 되네.
어, 이걸 해야지, 그래, 이걸.
그래, 이런 걸 정리해줘야 되네.
그 작업 지시서 전달사항을 제, 뭐, 정확하게 뭐라 그러던데요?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우리는 이제 하청이니까, 뭐, 말단 하청이니까.
어. 음, 이뻐, 이거. 이십구 번하고 저 저쪽에. 그러면은, 아, 사장님은 또 그거서 받아가, 받아, 그래 합니까? 그러면 그 원청 해결은 몰라요.
받아갖고 받아. 알아, 싫어, 그게. 그 전화번호 다 있어. 다 저갖고 가.
아, 저번에 하는 거 신우조경 하는 겁니까?
응.
지난번에 하는 건 어디서 받았습니까?
모르지, 이제. 그, 그거, 저, 지난번에는 비록, 뭐, 나, 내가 안 했고, 오니까 깎았더라고, 다.
아니, 사장님 하청받아 했다며. 응.
깎은 걸 똑같.
아니, 무슨 조경요?
시, 신호적이야.
신우조경.
시- 어디 있어요, 업체가 거기가?
그거, 저, 구미에 유명한 놈들이라, 그, 그, 시의 일을 다 해야 돼.
신우조경?
어, 그 뒤에 누가 있습니까?
이, 이거 뭐, 주고받고 다 한다고.
그렇겠지. 그러면 뒤에서 받는 사람이 있겠지, 뭐.
어. 응?
그 조경을 많이 합니까, 이런 거?
이거, 이거, 그놈 배당 같은 거 다 그놈들이야.
아하, 아, 그렇네.
거기 수억이 왔다 갔다 야, 일로.
조경 다 하네.
신우조경.
예.
사장 이름 몰라요, 혹시?
다, 이름은 몰라. 그, 그거, 담당만 김병관.
이거 거?
응, 전화번호 다 있어.
어느 담당인데?
그, 이제, 우리, 우리, 봐, 이거 봐, 이런 걸 해야지, 그래, 이런 걸.
글쎄요, 말이에요.
미친 자, 시장이 저 새끼는 거세비 시장이라.
<laughs>
박근혜하고 똑같은 놈이라. 그 당당히 그, 십이 년 앞에, 이거 봐요. 이거, 이거 되겠습니까, 이래갖고.
빨리 이거 다 찍어놔. 이거 이십팔 분 이런 거 해야 되는데, 맞네, 사장님 말 맞다.
이거, 아, 내가 내 말이 맞지.
그러면 안 되지.
이런 걸 하지 말고 이런 걸 해야지.
거기는 이제 이까지 다 하려고 돈이 못 되는가?
아이, 씨발, 몇 년 안 했는데, 몇십 년 안 했는데.
아, 맞네. 몇십 년이 나왔다, 이제.
그, 그 새끼 허세비 시장이라 그냥, 아, 그거, 햇빛을 그거 고불 깎으라 그냥, 그,
근데 여기 그 업체, 혹시 사장님 소문 같은 거 들은 거 있을까요? 신우조경을 뒤에서 봐주는 시의라든가, 공무원 좀 높은 사람.
있지. 있어.
혹시나, 우리끼리 한 말로 어떤 사람 몰라요?
그런 건 뭐, 응. 전혀 그건 비밀인 게,
예.
음,
일체 우리한테 얘기 안 하지. 이 깎는 것도 담당도 안 맞, 안 만나주고, 저기까지 왔다 갔다 하고, 일만 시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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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화예술 담당하시래.
응. 왜 그러냐면 담당하고 우리하고 하면,
그러면, 그 뭐, 금부산에 계단 만드는 거 이런 거, 뭐, 그 뭐, 공원 녹지가, 하여튼 뭐, 문화재, 바깥 하는 일은 거의 다 그, 뭐 한다, 그죠?
음,
전부 수익이야, 그죠?
응, 저, 저기 있잖아. 저,
예.
입찰은 없잖아.
금우산 말고 수점 뭐, 거기 막,
어, 고, 녹, 주변 뭐, 경관 이런 거, 저수지,
뭐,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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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산,
음.
뭐,
선산, 그거 막, 그거 뭐요. 무슨 등산길 있잖아.
네.
어, 등산, 등산로 같은 거, 조경,
그놈들이 다야, 그냥.
음.
저산에, 공원 녹지가.
야, 일적 태양이야, 그놈들이.
그 뭐, 그 시에서 신호 조경하면 다 알아먹겠네요.
그거 알아먹잖아, 뭐.
사장은 이름 몰라요.
응?
사장 이름은.
사장 이름 몰라. 안 아끼죠.
사장. 아니, 사장님이 알아야지. 하청을 받아 한다 하면.
아, 아 하천 받아도 그, 그, 그거 하고 한다니까.
그 유명한 사람을 모르면 어때요?
저, 김병관이라고 담당이 하지.
김병관이라 하는 그 회사의 직원이네.
왜? 근데 사장까지는 갈 필요 없어. 돈도 빨리 주고, 뭐 일 시킨다는데 왜.
음. 어, 주고받고 하는 게 이런 건 증거가 없으니까.
아니, 수의계약은 이천만 원 이하인데,
응.
아니라, 아니라. 특별한 거는 칠천만 원짜리 있어.
어,
똑 이천만 원 무조건
그러면은 그, 그 수의계약
어,
아니라, 안 그래?
칠 때 이제 뭐, 그, 뭐 돈거래 하는 게 그게 드러나진 않잖아요, 그게.
응? 안 드러나지.
안 드러나지.
그 돈을 또,
그래서 소문이 그렇지, 뭐.
보통,
돈을 또 뭐 통장으로 주면 알지만은
어. <laughs>
뭐 사장님 경험상 이제 공무원들 만나면은 뭐 그래도 인사치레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어디서 받았어. 나는 지금 한 삼십 년을 시청 일을 하는데 한 십 년, 아니야, 몇 년, 십 년, 지금 김영란법 생기기 전에 다 돈을 줘야 돼.
예.
음.
이거,
사장님 무슨 업체라 상호가 없는데.
그 이천만 원짜리 공사를 하면 이백만 원 미리 줘야 돼.
그, 준,
아, 십 퍼센트.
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십 퍼센트.
누구한테 주- 좀 돈을 어떻게 바로 줄 수는 없잖아요.
어? 밥, 어?
엄밀하게 주겠지, 뭐. 엄밀하게.
아니, 그, 그, 저, 어디 다방 같은데, 뭐, 식당 와서 밥
뭐, 맞내가. 그래.
근데 공무원, 그, 아니, 다시 하면 안 시켜요, 보통.
먹으면서. 예?
또 공무원한테 직접 줘요.
에이, 저거까지 그 담당 해갖고 이제 계좌를 주고 그러지.
어, 예. 엄밀, 엄밀하게 그런 게.
아, 그럼 그, 그, 최근에 그, 그 담당만 얘기해 주세요.
증거 잡기 힘들지.
그거 내가 찾아갖고 해볼
네, 네.
응?
테니까. 최근에 이제, 명,
오늘 지금 여태 있다 갔어. 남, 나한테 막 욕을 욕을 하는데 뭐.
그, 공, 공무원이요? 그 이름, 이름 뭔데, 그 사람은?
참, 김병관.
나, 김병관 공무원이?
김병관이라고.
예, 전화번호 다 있어.
그건 공무원이 아니잖아, 이거 사람은.
아, 아닌데, 이제 여기 일, 신우조경.
그래. 여기 일 그 회사의 담당이라, 이 말이라.
응.
아니, 그 이제 돈을 이제 그 중간에 건네주는 사람이 그 김병관이고,
공무원이 아니고.
그, 아니지.
야, 그런 거는 할 수, 그런 거는 잡을 수가 없어.
사장하고 직접 한다는 거야. 에이.
어떻게 잡는 이가?
제보가 있으면 되죠. 제,
뭐, 어떻게.
봤나? 사진 찍어놨나?
만약 지- 직접 이제 줬다고 얘기하고, 뭐 증언 주면 되고요.
직접 줬다 한 사람 있으면 되지만, 그런 일이 없지.
예, 그건 나에 그냥 불가능이다.
그냥 뭐, 소문이 그렇고, 사장님도 보면 관행상 그렇다, 이거.
예.
사장님도 줘본 적 있어요?
예?
줘본 적 있어요?
돈.
어.
나는 옛날에 막 돈 안 주면 안 되지. 돈.
누구한테?
아, 그, 안범선하고 죽었어. 북삼에. 또, 강뭐이라고 저, 응.
음. 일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그거, 저, 김천 사람도 그것도 죽, 그것도 막,
음, 음. 만약에 우리가 신문에 보도해가지고 하면, 이름은 안 밝히더라도, 그러면 그 사람이 캤겠구나. 안 느끼, 안 알겠어요? 그 사람들이?
사장님이 이거 제보를 해가지고 일이 이래 다 알게 되고, 엄마?
아, 이거, 이거, 이거 하면, 거기 내가 왜 내일 오라고, 내일 풀 깎을 때, 그, 우리가 어디, 저, 낙, 아니, 상주 간다고 가니까,
어. 음. 내일은 몇 시까지 하면 내가 오후 시간에 나가. 어.
음,
그 풀을 깎는데 왜 당신들 깎냐 그런 게 이게 네 번째 깎는다고 그러는데, 네 번째 어떻게 깎았냐 그러면 첫 번째는 풀이 좀 있어 깎고, 두 번, 세 번, 네, 세 번, 두 번, 세 번, 세 번은, 헌,
음,
그, 지금 말씀하시는 건 진짜 하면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래 하고 이런 것도 한, 한 번, 한두 번 하면 되는데, 십 분, 이 분 자꾸 해야 될 거나 실데없는 거 한다.
이걸 이렇게, 응. 이거 과장, 과장 이제 조주면 막 돈, 돈 좀만 내놓을 건데, 박, 박순갑이는 막, 이거보다 저, 주원적인 그거, 색감 그 조금 삐뚤어 있다고 막, 응, 어, 나하고 개원이거든.
<laughs> 박순갑이 경북문화신문. <laughs> 아, 그래요?
음,
예.
그래갖고 죽인다고 그런 게로 막 대박 돈 내놓더라.
경무 사장님하고 개원이라고? 어.
내가 돈 건네주고 그랬어, 그때.
아, 박순갑이한테.
음.
어, 어, 박수가.
<laughs>
그래서 안 받으라고 팍 내뿌려.
그럼 사장님 돈으로 줬어요?
아니, 그 새끼들이 좋지.
받아가, 어.
그런데, 그, 김경홍이 알잖아.
예.
순갑이 때. 그 새끼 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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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집어내버리더라고.
근데 사장님은 누구한테 돈 받았, 전달해 줬는데? 신우, 신우조경.
아, 가만있어 봐.
어.
그래서, 얘 씨발 새끼, 사장이 새끼야 봐주라는데 뭐 씨발, 네가 그래.
경호에, 김경호.
그런 게. 막 욕했다고 막 안 된다, 괜히.
음.
하려면 해라, 족같은 새끼야. 뭐 사장이 돈 받았는데, 씨발. 아까 돈 줬는데 뭐 또. 너?
사장 누가 더 받았다고요?
거짓말로. 내 거짓말로 사장이 돈 백만 원 줬는데 이백만 내놓으라더라 했어야 돼. 그런 게.
음,
아, 그런 게 다시 발견해갖고 막 실수로 어디 가버렸어.
음. 그러면 그거는 누가 신분을 시켰어요?
예?
신우조경에서.
아이, 딴 적이요. 그, 그런 게 알기 좀 안 되지.
어.
그럼 뒤진지 뭐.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 이거, 이리 와봐.
어, 어.
이거 봐, 이거 되겠습니까? 이런 걸 깎아야지.
그렇지, 그렇지, 보면 그러네.
그런 게로 내일 우리가 풀 깎으면 와가지고 사진을 찍고 그래갖고 대방 과장한테 전화, 시, 시장실에 전화해.
예, 예. 예. 예.
야, 이 새끼야, 니가 뭐, 시장이라는 놈이 그, 예?
그러면 안 되고, 야. 근거, 우리는 신문에서는 그래 하면 안 돼. 우리가 자료도 받아가 이게 얼마 자료 그러니까 다 밝히가 확실하게 다 만들었어. 이건 시간 문제거든.
아, 돈은 필요 없고 그래. 일이 그렇잖아. 이거 안 깎을 건서 깎아서 물어보니까 이 사람도 세 번째, 네 번째
글쎄 말이에요.
예.
깎는다더라.
몇, 몇, 몇 시쯤 정확하게 작업 시작해요?
아침에 일곱 시 반.
그러면 몇 시, 오후에는 몇 시까지 합니까?
오, 오후에 다섯 시까지인데 그렇게 아니야.
아, 그러면 오후에 와보면 되겠네.
막 한 네, 네 시나 세 시 돼서 끝내버려.
그러니까 우리가 오후에 와보면 되겠다.
아니, 이거 깎고 있을 때 매글지 와서 웅웅 하다가 그놈들이 온다고 전화가 와.
음.
저, 이제, 신우조경 그 과장, 부장이.
음.
그러면 그때만 한 띠 하고 앉았어, 맨날.
아니, 뭐 내일 안 봐도 됩니다. 요거만 파가지고, 저, 시청해 가지고 자료하고 전부 내놓고 우리가 다 찾아, 찾아냅니다. 현장 갔다 하면.
아이고, 그걸 깎은 걸 저걸 늘, 물고 들이지. 미친 자식들아, 그 아무 깎고 그럼 왜 사람을 자꾸 동원해? 그 사람도 세 번째 깎았단데.
음, 음.
와.
그, 그래갖고 해야지. 그럼 이것을 해갖고 하면 또 누가,
어, 오후에 와가지고 한번 보면 되지. 내일 모레는 안 하는가요?
아니야. 내, 내일 막, 내일 하고 이제, 씨발 뭐 일억을 주도 안 한다고 했어.
어, 내일까. 음. 안 되면은 뭐 우리가 안 봐도 그 사람도 어디 깎아서 해가 기획하면 뭐 저가 우리한테 뭐 어디 깎았다 하면 들고 갈 거 아니에요. 그래도 되고.
응.
방법은 여러 가지. 요 됐으면 요래만 됩니다, 이제.
아, 그래갖고, 그거, 저, 저, 과장하고 저것들 막, 요새 뭐가 있디면 갈 데 올 데도 없고 그러지 말고 그냥 돈이나 막 한 일억 먹어요.
예.
막. 안, 안 주면 씨발, 왜 안 해?
아, 그러면 안 되고, 신문사 그러면 안 돼요.
돈 내놓으라 그러면 줘, 저 돈.
<laughs> 그러면 안 돼.
그, 저, 하나신문도 많이 받아갔단 말이에요.
예?
하나신문 아까 전에, 그, 아, 문화신문.
경북문화신문강이 자꾸 하나 신문강.
응. 여기, 여기 말고 딴 일, 딴, 딴 거.
딴 일 할 때 뭐 옛날에 그런 게 있어.
딴 거, 그리고 내가 그거 얘기하면 안 돼. 나하고 개운이라 그게 아.
예.
박순갑이거든.
알겠습니다.
그, 그, 알긴 알아요. 그,
근데 내가 여기 오라 그래 안 온대, 씨발놈이.
그러니까, 아니, 뭐, 다
뭐
<laughs>
뭐, 먹었겠지.
살까랑, 예?
뭐,
아니, 한 건 하란 게로,
그 관계 있잖아요. 저부터 관계 있으면 안 하지.
아이고, 시, 시장을 못 건, 시장 좀 봐주래, 자꾸 도지사 나온다고. 그래, 내가 그 시장 그 씨발은 박, 저, 그거, 나머지 맨날 그 도지사 한다고 포항으로 돌아다닌다는데, 그 다 우리 세금 내 갖다 안 하냐 그런 게, 에이, 지 돈으로 하지 뭐, 지 돈 많은데 그 지랄해.
예.
돈 씨발만 시장에 뭔 돈이 많아, 월급 돌아다니고.
그러면 거의 다 시에서는 그런 일이 신우종이 다 맡깁니까?
그, 하여튼, 영곡적용, 신우적용.
그래 신우종에서 오다 맡아가 사장님 같은데 하청해가 천만 원 받아 오백에 해락하고 이런 거 아닙니까?
그렇지. 응, 그렇지.
자기들 가만히 내가 로비만 영업, 영업하고.
근데, 그건 몰라, 가격은. 내, 내 생각이라.
어.
돈 좀 하나 받았은 게 뭐, 계속 일을 하,
음. 그래, 한, 하청할 때는 사장님 오백 주면 지는 남으면 지도 남아야 되지.
응. 남아야 되는데 자꾸 올리잖아, 돈.
음.
내가 못한다고 그러는 게 자꾸 올려주잖아.
음.
그런 게, 저거가, 아, 내 말 들어봐.
그래, 한 천만 원 받아가 오백 하청하고 뭐 하면 육백 주고 이러겠지.
그래. 응, 뭐, 한, 뭐, 육칠백 받아갖고 우리 육백 주겠어?
음, 배를 받아가.
저것도 또 내놔야 된대.
어.
이 시에 내놔야 돼.
그렇지.
뻔한 거 아니라.
예.
이?
근데 그, 그 돈을 그 사람들은 이제 뭐, 기사도 준 것도 아니고, 뭐, 포착이 힘들잖아요.
아이, 그렇게 못 찾아, 못 잡아.
그거는 못 찾지, 그거는.
그걸 잡아야 확실한 증거인데.
왜냐면, 어디 식당 같은 데 밥 먹으면서 슬쩍 봉투를 주든지 끝나고.
그, 뭐 하나가 고발할 것 같으면 경찰에, 확실하면 경찰에 고발하지. 우리한테 이야기하겠어.
그렇지. 안 돼.
지금, 지금 운동에도 조경 쪽 뭐 문제 많아갖고, K랜드라고 들어봤어요.
그거는 이제 이런 일이 있으니까. 응.
응?
K랜드.
응.
K랜드.
예.
그것도,
그거하고 왜 됩니까? 신우종이. 친해요.
그런 것들하고 다 친하지. 저거는 서른, 구, 저, 구미에 뭐, 한 백삼십 개인가 된대야.
어, 그 마들도 일 많이 하던데.
그 사장님처럼 영창업체들은 그 사람들 때 피해 안 보는가?
뭐가요?
예?
하청 받아 하지.
피해는, 피해보고 안 하지, 우리가. 딱, 아, 이건 며칠이면 되겠다.
원래는 오 번에 사장님이 내일 나가 하려고 했는데, 딴 데 줬군네. 요것들이.
이거, 아니, 계속 내가 해야.
어.
아,
근데 오 번 내일도 합니까?
내일도 계속
그러니까,
아, 사장님 내일 오시네.
그런 게,
사장님 열받아갖고 이제 이거 봐요.
아, 아, 오케이.
헛짓하니까 시에서 그것 때문에.
아, 아.
아니, 내 말을 들어봐요. 나는 왜 그러냐면, 난 이부장 뒤에 전화를 했냐면, 이거 다 낭비잖아.
음.
맥없이, 예.
그렇지, 그렇지.
애국자면.
돈 벌면서 해도 너무 이거는 잘못됐다.
예, 그럼, 이걸 해야 되지, 이걸, 이걸.
이래서 신문사 제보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 다음에 또 버림으로 이거 시키겠지.
아, 안 시켜.
<laughs> 어, 어.
절대 이거, 이건 아니야. 몇 년 묵었어.
야. 사장님 진짜 애국자다.
맞아요.
뭐 일을 딴 데 줘가 구해놓은 거 자기가 하면서 이러면 안 된다.
일단은 그,
이런 얘기잖아.
그 새로운 이제 시장 나오면 그때 표창 무조건 일 순위 하셔야 돼요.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나는 돈 벌으면서 돈데, 이건 아니다.
응. 응. 이 하는 짓이 이거 잘못됐다. 이런 식으로 지가 돈을 써서는 안 된다.
이거, 이거, 응. 그렇지.
차라리 저 돈이 남으면 불이익을 받기 전에 도미를 해야 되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돈 그냥 갖다 내뿌린 짓을 해야 되겠나.
이거 봐요. 이거 몇 년 먹었잖아. 이 나무가 이게 안 되잖아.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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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 알아.
이거 전부 다 고분 거니까.
저거 줘. 저거 봐봐, 저.
그 삼십삼 분하고 저런 거는, 저는 오십 년도 넘었어.
저, 저 아람둥이 봐. 어.
백
이, 이, 나쁜 놈이라 이거 와봤는가 안 와봤는가 몰라도.
안 와봤으면 모르지 뭐.
응?
그 담당들이 잘못했네.
참, 이거,
그런 게 담당 저거,
이래놓고 막 고분군 설치한다고 막 방송되고 하고, 어.
응, 걔는 막 하고, 저거 봐, 저, 저, 저. 열이 막 나이리.
예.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 현장에 일을 하시는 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잘한데, 그 사장님이 용기는 정말 대단해요.
맞아요.
예, 이거 잘못된 거 맞아.
나는 시장 그, 막, 요, 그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왜,
그러면 내일 계획에는 이거 하는 건 없습니다.
없어. 아, 이건 몇 년 묵었는데.
어, 없어요. 그러면 내일 하면 끝입니까, 원래는?
예.
하하, 그 문제 있네. 이걸 해야 된다.
그, 그런 게는, 아, 이거, 이건, 여기다 갖다,
어. 그걸 저거야 뭐 안 비돼. 이걸 제가 정리를 해야 되지.
나무를 도로 갖다 내뿌리지.
어.
묵, 묵어버리는 게.
내년에 한번 해줬어요.
아, 이건 아니야. 저거 봐줘.
정말 왜 이렇게 하나?
저걸 몇십 년 안,
이것도 고분군에 이백오십 고분군이 다 포함됐거든, 이게.
그러게, 저 봐줘. 나무 봐. 저게 뭐, 일, 이, 년, 삼 년 됐겠어?
그럼요.
저거 몇십 년 안 됐어.
오천 백 년 받아가지고.
아, 나쁜 놈들이야. 하여튼 이게, 그거, 그, 김한이 개새끼가 좀 나쁜 놈이라.
어,
이거, 이걸 이, 이래 놓고 개새끼, 도, 도지사 한다고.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음,
개새끼가. 이거 봐요. 이거, 이거 얼마나 이거, 아이고, 안타깝, 어?
사십 번.
이거 잘 해놓으면 좋은데.
그래, 소나무 이런 거는 뭐, 비내야 된다.
이거 봐요. 이게, 이게 되겠습니까, 그래?
소나무 이거 비내야 돼요. 이거 살리려고 하면.
그런 게, 그, 그, 저, 내 말이 정확하단 게, 예?
음. 이거 다 그렇네. 얘는 다 그렇네. 다 그래.
내일 풀을 깎으면 와갖고, 요새 왜 풀을 깎냐고 물어봤더니, 이거 세 번, 네 번째나 깎는데 계속 일하고 그냥 맥없이 일하고 있다고, 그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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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싶었어.
예. 안 깎아도 되는 거라. 사장님 돈 벌어줬는데, 이게 <laughs> 말도 안 된다, 이거.
응.
내일 한 이어서 이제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어, 그냥 맥없이 그냥, 어, 우리, 이제 저거, 저짝에 앉았으면 사람들이 보면 안 되잖아.
어. 이거 그냥 하는 척이나 하고, 흉내 내고 그래가 이제 돈 주는 거지. 어, 일하는 사람도 좋겠다.
이 뒤에 와서, 어, 아유, 그 가만히 앉았다 가.
편하기는 편하겠다. <laughs>
그냥.
음, 아까 트랙터 하나 내려가던데, 이어서.
그래. 그 농사 짓고 그래.
아, 여기, 여기, 그, 그, 그,
음,
음, 농,
그, 들이대기도.
예.
아, 걸음도 싣고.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 내가 볼 때, 과장 그 새끼 오라면 올 건데, 죽인다 그러면 대방 쫓아올 건데. 너 이 새끼들아, 어?
박정수 오라 그래야겠네. 예. 박정수 있잖아.
너, 너 이 새끼야, 이거 한번 와봤냐? 그럼, 고불에 한번 와봤냐? 그럼, 그런 것들한테는 말도 안 돼, 그냥.
<laughs>
개, 응.
그럼 어차피 이제부터 제일 밑에 계장 이런 사람들이 이거 담당 실무자가 저, 뭐 문제되지 뭐.
그, 그 나쁜 놈. 그런, 저런 것들은, 저, 그리고 옥상,
감독. 감독 있을까? 감독, 공무원들 여기 감독 한번 나옵니까? 시청에서 감독이 나와야 되거든.
온데, 우리는 아, 마주칠 필요, 아, 우리하고는 말 한마디 안 해.
현장 하면 안 옵니까?
왜?
감독이 현장에 와야 되지.
그래, 와도 이제 그, 그 놈들하고 둘이, 저 신우주경 부장하고만 둘이, 뭐, 얘기하고 가지.
앉아가 뭐 커피나 먹고 이야기는 지키고 현장에 지대로 됐냐는데 감독은 안 온단 말이야.
안 와, 안 와.
아하, 그래요.
그래도 이제 양심선언 하신 거네, 완전히.
일단 내려갑시다. 그렇지. 일단 내려갑시다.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일단 내려갑시다.
어, 그렇지. 돈 벌어먹고 좋지. 이제, 그래, 내가 막, 그 일하면서 시장 욕을 하면
음,
예.
가로수 같은 것도 그래요.
예.
음.
그 아무 소용도 없는 걸 지고 그지를 하거든.
음.
지금도 그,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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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동아백화점 앞에랑 막 그, 나보고 하라는데 내가 안 했다 딴소리 하는데.
음,
그런 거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부지런하고 돈 예산 쓴다고 막, 일, 요새 일 많이 하나. 실제 돌을 파재끼고.
예.
그 남으면 할 거 그냥 내놓든지 또 내년으로 돌려야 되지.
그때 오늘 이제 남은 돈을 막 완전 써야 되기 때문에 이제 막 투자 안 해. 도로 파치고, 이거 자르고.
음, 그렇지, 그렇지.
이거 해야 돼. 이거, 이거 좀 하게 해봐요, 좀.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거 해가지고.
그럼 이 나무 비는 건 구미선 나 하나밖에 하게.
그리고 아까 집은 사곡동 사신다 하셨잖아요.
예.
여기, 여기는 뭐, 고향은 아니시잖아요. 여기 쪽은.
아, 아니요. 난 저, 전북 장수.
아,
장수도 온 지가 한 오십 년 돼요.
예.
<laughs>
시,
구미,
여기서
시청도 삼십 년.
구미 토박이나 다름없으시네.
근데 박 대통령 그, 예.
대규모 시설도 하시네. 어떤 쪽이냐?
뭐, 나무 같은 거 빠셔서 없애버리는 거.
아, 폐목.
음,
예, 예, 막 뿌리 같은 거.
아, 폐목만.
음,
이 톱밥 그 공장 한. 그리고 또 이제, 그 내가 박 대통령 그 산소를 한 이십 년 봤는데,
음, 예,
음,
요, 그, 요번에 이제 박재용이가 뭐, 국회의원 한다고 지내갖고 그 많은 땅 한 개도 없어.
음,
다 서울놈들 거라.
음,
음,
그래갖고 이제 서울놈이 와서 또 막 구미, 신평 그런데 다 팔아먹었어.
예,
음,
팔아먹어갖고 박 대통령 지금 그 상가, 산을 가려면 길도 없어요.
예,
음,
신평님이 한 평에 사십만 원씩 뭐 육백 평을 샀대. 개혁주의를 했어요, 내가 본 게. 그 내가 나무를 실어내린 게 우리 땅에 댕기면 안 된대.
음, 예.
음.
<laughs>
그래, 아, 그래, 그럴 수가 있나.
이거 와서 이런 게
응.
그 나중에 그, 박정희 쪽하고 이제 협, 협상하려고 미리 사놨네.
네.
안 그래도 그 필요 없었더라고.
근데 그거, 내가 박근혜가 임명장까지 주더라고.
음, 탄소 관리했다고.
그, 자기들 산을 오래 봤다고.
음,
대통령 나올 때.
알았어.
근데, 이거 봐요. 저 대대주 저놈들도 안 나쁜 놈들이라.
재선축이었어요? 맞네.
그, 저 시민들한테는 막 나무 붙어나가면 안 된다고 하고, 뭐, 이게 밖에 벌건데 이거 들어갔어.
어,
저기 또 산도 가지고.
재수병이다, 이거.
예. 또 이거 사람들이 돼 있지래.
덮어놓지, 방제 처리도 안 했네. 훈제 처리.
이거 뭐 오래됐다니까.
허.
다 튀겨놔.
예.
어, 이거,
예.
이걸 또 한번 더 아까 다시, 다시 해나고, 이거 연기 분석도 안 놨네.
그치. 응?
이거 봐. 이게 재밌어, 이걸.
저거, 저거, 재선충 저래가 방제 처리 안 하고 그냥 처리가 해놔놓고.
어, 내 방처럼 그지는.
이거 검사도 안 받고 막 싣고 나가지고 반출하고 있죠?
이거 안 싣고 나가, 싣고 나간 건 안 봤어요.
어, 아, 음,
저거 해놨잖아, 좀 저런데. 십 퍼센트는.
음, 음, 덮어놔야 된대, 저것도.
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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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덮으잖아.
예.
야들은 나무가 필요가 없지.
알겠어요.
이게 근데 저래 놓, 저래 놓도 막 손에 사람들 다 갖다 떼.
음.
이리 되면.
응, 몰래 갖다 떼버려.
<laughs> 큰일 나지?
떼는
몰래 갖고 오면 모르잖아요.
그래, 뭘 밤에 와서 또 이야기.
<laughs>
근데 이게 일본도 수천억을 주고도 못 잡았대요.
예.
못 살아요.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이- 이것도 하나의 그 뻘짓이지. 이런 것 때문에 돈 투자하고. <laughs> 사람들 뭐 돈 남는 게 다 투자하면 뭐.
그리고 저 새끼도 누가 같이 일을 했는데 며칠 됐는데 안 치우네. 안 치우고 저리
예.
아, 알겠습니다.
갔네 또. 제 방치로 갔어.
예.
지금 산림청에서 한다고 그러더라고. 내가 물어본 게.
예.
산림청 저거 뚝딱 개판이고, 나라가 개판이라 지금.
그게 다 따로따로고 자기 작업하면은 뭐 옆에 쓰레기 있는 거 알면서 안 줍고 가잖아요.
응.
그런 거지.
응, 아니요. 그, 한 사람들이 왔어. 왔는데 안 하고.
음.
그리고 며칠, 일주일도 못 있는 거야.
예.
아니, 내가 물어봤어. 왜 이거 안 주는 게, 아유, 못 주는 게.
나 또 여기 아까 저 조경 그 K랜드 그쪽하고 또 관계된 줄 알았네.
아니요.
그래서 뭐, 사, 뭐, 뭐, 작업 많이 하거든.
가자.
조개하고 이런 데서.
그 업체가 많아, 그러면.
아니, 그 수익에 깔 때 보니까,
응.
아, 과장님, 김태호입니다.
하나 캐,
응.
들어보시겠습니까?
아까 그도 있어. 그 내일 오래. 왜 이렇게 비난합니까?
어, 이거 하고. 뭐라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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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기다. 그래. 그때 한참 뭐, 그때 옛날에 방가당, 어, 산동에 있었으니까. 그때도 뭐, 하다 좀 많이, 저도 뭐 산동도 좀 많이 해먹었던데. 그건 또 어때요? 음, 그 평은 좀 어때요? 해야 된다. 신이모. 아, 그래. 뭐, 까먹고 나서 뱉어준다고. 거기서 뭐라고. 어, 예,
내일 오면 그런데 사람들 그 길때 당신들 뭐해냐고 그러고 물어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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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거 왜 이런 걸 뭐 또 깎냐 그러면 시에서 깎으랬다고 그러면 과장 이 새끼야 너 나와봐 임마.
예, 언제 뵙겠습니다. 예, 예, 언제 뵙게.
뭐 왜
예,
예,
그렇게 그 낭,
가십시오.
맞아, 예.
헐, 혈세를 낭비하냐 그러면 그 대박 조지야 돼 그냥.
맞지?
죽인다고 하면 저것들 막 대박 돈 몇백만 내놓고 한데.
하여튼 뭐, 돈, 돈 받고 그런 건 안 합니다.
돈을 받아야지, 씨발, 돈, 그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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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로 뭐 댕겨, 그럼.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시, 아니, 신문사가 돈 받아가 올라가려고.
그래.
아니, 사장님, 우리 저기, 사장님, 기사 써가지고, 아, 잘못된 거를 알려야 되지.
그럼 당신들, 그럼 뭐, 뭐, 어떻게 먹고 살아?
알려가지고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 되는 거지.
음.
아이, 그런 게 어딨어. 밖에서 대통령도 나쁜 놈.
이제 나중에 합법적으로 광고 받으면 괜찮고, 이거는 뭐 돈 받는 문제가 아니고, 예.
그러면 오늘 박근혜하고 똑같이 돼요. 그 뭐, <laughs> 똑같이 낼게.
어? 그러지, 한, 한국 대통령도 그런데.
그래, 하여튼, 하여튼 우리 잘 해가지고 사장님 일도 좀 많이
하여튼 이건,
저거 봤잖아, 저거.
주고 하고.
저거, 저걸 존재, 저것도 그랬고, 내일 또 깎으러 오는데 내가 머리 아파 죽겠어.
맞습니다. 예.
음.
뭐 하려고 깎아 그래. 아니, 지금 삼 일째 그러고 앉았어. 저 뒤 가서 숨어 있어.
음.
그랬다고 할 것이 없는데 뭐야. 근데 내가 볼 때 왜 그러냐면, 날짜 긋고, 가서 막 하면 사진 찍고, 그래갖고 자꾸 보게 갖고, 이제,
음.
아, 좀 전에도 지금 내일 깡, 뭐 전화하시대요.
예.
무슨 전화인데, 그게?
그 아주 내일도 하여튼 막 꼭 나오래. 중,
나오라 근데, 아니, 그러니까 사장님은 할 것도 없는데 왜 자꾸 나오라 하노? 이런 이야기.
예, 중, 중공 맞는다고.
아, 아, 이것도 준공 맡아야 되는 모양이야.
중공 맞는다. 예.
내일 그 검사관 들어온대요.
예?
내일,
내일 언제, 언제 준공 날짜 언제입니까?
중공 날짜 지냈어.
지냈는데 뭘 준공 맡아요?
지내, 지냈는데 또 해야 되는데. 그런 게 문제가 있지. 저것들은 사, 신우 사장하고 막 왔다 갔다 이렇게 한 게, 그때는 깜짝 놀래, 지금.
원래 준공 날짜가 언제입니까, 이게? 음. 아니, 근데 준공 날짜가 언제입니까, 원래는?
예, 한 이, 삼 일 지냈다는데 거짓말인가 뭐 나는 모르겠어.
그, 어, 연장되었네.
모르겠어.
마무리 못 해가지고. 그래가 뭐, 사, 사장님 볼 때는 지금 전화 오는 게 사장님 볼 때는 할 것도 없는데 왜 자꾸 와가지고 하락하노?
마무리 뭐, 어, 그런 게,
돈 벌었으면 좋은데, 내, 저것들이 쓰락한 하기야 뭐, <laughs> 참내, 깜짝네.
가, 가산점.
그러니까 뭐 그래도 자꾸 나와라.
예.
해라. 정리해라. 이런 얘기네.
그런데 이제, 우리 나올 때마다 뭐 날짜에다 시간 맞춰 사진 찍어갖고 하면 돈을 올려갖고 뭐 나눠 처먹게 한다니까.
음. 예, 예.
예.
내가 생각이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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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추가를 해라.
내 옛날에 도장을 팔십 개까지 막 준비하고 그랬는데, 지금 그거 개장,
음.
음.
저, 시청 저, 연문에서 김영철이라고 산림개장 하던 사람, 그, 그, 사, 그 행정서사봐.
예.
지금도 다 가면 좋아지. 뭐 옛날에 돈 많이 줬거든, 내가. 한 건은. 그럼, 진짜 막 진흙 갈 일도 막 다 덮어버리고, 아들한테, 야, 냈더라.
음.
막 그때는, 왜 최근에 해놨어요.
최근에, 그, 최근에 그런 건 없습니까? 오래되는 거는 뭐, 있어봐야 뭐, 대충 기소, 공소시효 진행할지, 예, 내가.
어, 한, 벌써, 응, 길었어요.
하여튼 고맙습니다, 오늘. 그 뭐, 앞으로 또 문제 있으면 전화 한번 주시고.
예.
내일 가급적이면 오, 오전에 좀 곤란해요.
근데 딴 놈,
오전에는 올 수가 없어요. 무슨 일이 뭐 잡혀요.
오후에는 몇 시에 와?
오후에 뭐 한 두 시나, 어, 그때쯤
어, 그때 오시오.
예.
전화 드리고 올게요.
어, 조금 일찍 와.
예, 예, 가급적 일찍 오세요.
아니, 막 네 시, 다섯 시 되면, 예, 그만 댕겨.
전화 드리고, 그래, 할게요. 예, 예.
할 것이 없은 게 빨리 간다니까.
예.
어, 그렇지.
한 세 시 반, 네 시.
점심 어차피 여기서 먹잖아요.
예.
그렇지.
점심 먹고 또 바로 자꾸 하고 이제 가는 거.
예.
어, 한번 떼야 되는 게, 대충 떼야 돼.
점심은 열두 시부터 드시는가?
예, 여기 먹고 일 안 한다니까.
음, 한 시부터 또 하고, 뭐, 그냥 저기가.
와보시오. 뭐, 예측이 이제 온, 온다고 하면 막,
알겠습니다.
딱 우리 그 한 시 딱 정해서 오기로 하지 뭐.
아, 아니, 그, 정확한 건 없으니까, 왜
점심 끝나고.
아, 그 필요 없어.
끝날지.
하여튼, 세 시, 네 시, 세 시 안에는 안 가.
그때 한 두 시나 하여튼, 한 시나 오면 된게. 알겠습니다. 예.
그것도 그렇고, 저거 좀 또 하고.
예, 예, 알겠습니다.
저게 내일 우리 있을 때 오면 좋다니까. 그래갖고, 이 대방 과장을 불러야 된다니까.
예, 알겠습니다. 우리가 뭐 취재하는 척 하고. 어.
예.
뭐 미친놈이 그,
그래가지고 우리가 뭐, 해가, 거기서 이야기했다 해가지고 나오면 이 주제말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것도 그렇고, 큰일 나지. 나는 괜찮은데, 나는 안 하면 되는데, 나는 일이 많아요, 지금.
음, 네.
어, 어.
음,
신호적으로 좋지, 이 새끼들 막, 어, 나는 문제, 어, 어, 신호적인 좋죠.
그 사장님은 문제 없다. 예, 오케이. 사람 이렇게 잡아가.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내가 이거 기자를, 박수갑이랑 얘 씨발 새끼 한번 와봐.
<laughs> 예, 그래요.
그래도 안 온대. 그, 저 새끼는 시장하고 그래갖고, 아, 남시장 도와주라고 맨날 그지랄해.
음, <laughs> 예.
돈 한 번씩 쳐먹거든. 내가 알아, 그. 뭐, 막, 그,
그런 거 우야. 돈 받아먹는 거 우야래요.
예?
돈 받아, 박순갑이 돈 받으면 어떻게 봤습니까, 그래?
알, 그거 뭐 뻔해. 그거 다 알지 뭐. 아니야.
<laughs> 증거 없으면, 증거 없이 그래 얘기하면 요거도 먹고.
내 뱃속에 나, 내 공무원들 뱃속, 예?
어, 증거.
아닌데, 이 뭐, 기자들이다 그런 게 한테.
네.
음.
아, 그럼 뻔한 거 아닙니까, 뭐.
예, 알겠습니다.
음.
그런데 박수가 도와주라고 그래도.
전화시장 도와드렸고.
예, 맞아.
아.
아이고, 그, 그, 지금, 도지사 나온다고.
어, 신누가,
도지사,
하여튼 뭐, 오늘 다음 내일 또 이야기.
어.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예.
나중에 뵐게요. 어, 네, 이제 살짝 거야. 어.
녹음 다 떴나?
네.
어? 어디서 떴노? 거기서 떴나?
음.
그건 잘 안 된대. 나는 바로 이어서.